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입니다. 어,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토지는 어, 지금 보이는 경관, 세종시 최고의 경관이 좋은 어, 금강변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어, 전체 본 토지는 어, 현재 임야이면서 보존관리, 주택을 지을 수가 있고요. 어, 일반 어, 근린생활시설을 일 층에 사 층 사무실도 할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. 평수는 약 삼백칠십 평 정도 됐고요. 어, 가격은 평당 삼백팔십만 원, 어, 약 십오억 원 정도 어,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저 앞에 보이는 코스트코가 바로 어, 강 건너 보이고 있습니다. 금강변이죠. 어, 삼생활권 아파트들이 즐비하고 있고요. 그 아파트 숲속에 에, 세종시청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쪽으로 금강 쪽을 볼까요? 금강 쪽에 보이는 어, 저기 이 살색 건물이 이, 이마트입니다. 바로 금강 건너서 위치하고 있는 본 어, 땅은 어, 이마트와 코스트코가 건너편에 바로 위치하고 있고요. 코스트코 바로 옆에는 어, 시위 버스, 고속버스 터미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어, 향후에는 거기 앞에가 어, 전철역도 생기겠죠. 어, 그 다음에 이 황금들녘이 보이는 어, 이 논바닥 바로 옆에 예, 건너편에 저 멀리 보이는 케이티엑스 어, 노선이 철, 어, 선로가 지나가고 있는데, 거기에 세종시 케이티엑스 어, 역 예정 부지가 어, 약 십만 평 정도가 어, 현재 개발 제한구역으로 묶여 어, 있습니다. 거기가 어, 이번에 세종시에서 국회 분교가 어, 오면은 어, 방송국 엠비씨, 케이비에스, 에스비에스, 와이티엔 등 유수한 방송국들이 내려오시, 오게 될 거고, 또 케이티엑스 역 또한 확실하게 유치가 될 걸로 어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본 토지 바로 이 토지를 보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상태는 임야이고 어, 도로는 약 어, 팔 미터에 접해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향후에 이 토지에 접해 있는 전체 약 칠천여 평을 주택단지로 어, 개발을 지금 현재 저 밑에서부터 하고 있는 어, 그런 어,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주 멋진, 세종시에서 가장 최고의 멋진 에, 토지라고 볼 수가 있죠. 어, 금강 어, 저희 항나래 대교가 보입니다만은 어, 그 앞에 에, 에, 캠핑장, 캠핑장이 있어서 어, 젊은이들의 에, 야외 캠핑 시설을 이용하는데 아주 멋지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.
저 가운데 보이는 빌딩 숲들이 나성동입니다. 나성동에 에, 지금 아파트들이 에, 평당 한 십이억 정도 하죠. 삼십 평대가. 예, 그리고 세종시 내에 있는 주택 에, 지역이 주택단지가 어, 지금 평당 어, 팔백만 원에서 천만 원 정도 가고 있습니다. 그에 비하면은 이렇게 멋진 경관이 있는 본 부지는 평당 삼백팔십만 원, 굉장히 예, 미래가치가 있고 어, 저렴한 어, 엄청나게 좋은 위치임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저렴한, 평수가 좀 커서 어, 금액이 예, 십오억 정도 되는데 예, 금액적으로 좀 부담이 되시겠지만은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은 어, 엄청난 저택을 지을 수 있는 음, 땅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저렴하게 에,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상으로 세종시 토지박사 정일형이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거나 어, 또 사고 싶은 토지가 있으시면은 바로 전화 주시면은 성심껏 어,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